오늘은 공항철도와 리무진 버스를 이용해서 갈 수 있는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가려는 목적지는 섬 아닌 섬인데요. 영종도와 용유도를 매립하고 다리로 연결해 자가용과 대중교통으로 쉽게 갈 수 있는 곳으로 바뀐 곳이에요. 공항철도나 리무진 버스 중 편하신 교통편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1시간 정도를 달려서 인천공항 제1터미널에 도착했어요. 버스에서 내리면 3층인데요. 첫 번째 목적지인 하나개 해수욕장 가는 버스도 같은 층 3층에서 출발해요. 7번 출구를 찾아 왼쪽 버스 정류장에서 무의 1번 버스를 타면 되는데요. 버스 정보 안내 시스템 아래쪽에 보시면 무의 1번 버스 시간표가 붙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좀 좋더라고.
버스는 40에서 50분 간격으로 출발하고 저는 10시 20분 버스를 탔어요. 무의도로 들어오니까 바다도 보이고 날씨도 좋아진 것 같아서 기분이 절로 좋아지더라고요. 버스로 30분쯤 달리다 보면 하나개 해수욕장에 도착해요. 하나개 해수욕장 입구인데요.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바로 앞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입장은 무료이고 샤워장을 이용하실 경우 2,000원이에요. 오늘은 이곳의 해상관광 탐방로도 둘러보고 소무의도 둘레길도 걸어보려고 해요. 입구에서 휠체어나 유모차도 빌릴 수 있어서 편리해요. 먹거리를 파는 곳도 있어 식사나 간식을 이곳에서 해결하셔도 좋아요. 포토존 뒤쪽으로는 하늘을 나르는 짚라인 타워도 보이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바다 위를 날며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곳이에요. 해변은 약 1km 길이의 고운 모래사장이 펼쳐지고 썰물 때는 넓은 갯벌이 드러나 조개잡이 등 갯벌 체험이 가능해요. 샤워장이랑 탈의실도 잘 갖춰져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이제 왼쪽에 해상 탐방로 쪽으로 걸어가 볼게요. 데크길이 시작되는 입구에는 드라마 촬영지로 쓰였던 세트장이 자리하고 있어요. 천국의 계단 기억하세요? 한때 큰 인기를 끌었고 재미있게 봤던 기억이 나네요. 해상 탐방로는 길이 약 1km의 데크 산책로로 바다와 기암괴석을 가까이에서 감상할 수 있어요. 처음 약간의 계단을 살짝 오르면 푸른 숲이 펼쳐져요. 갈 때는 데크길을 따라 걷고 돌아올 때는 숲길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 해상 탐방로를 걸으며 다양한 기암괴석을 찾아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숲길을 지나면 탁 트인 바다 위 데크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왼쪽으로는 섬의 다양한 기암괴석이, 오른쪽으로는 탁 트인 서해바다가 펼쳐져요. 바닷물은 물때에 따라 높이가 달라지는데 지금은 간조라 바닷물이 많이 빠져 있어서 기암괴석이 한눈에 들어와요. 바닷물이 가득 들어찬 만조 시간엔 데크길이 바다 위에 떠 있는 듯해서 마치 바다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해요. 중간 지점에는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쉼터도 있는데요. 곳곳에 숨겨진 독특한 형태의 바위를 찾는 재미도 있답니다. 바닷물의 침식으로 형성된 해식동굴도 있네요. 볼 때마다 자연의 신비로움에 새삼 감탄하게 되네요. 중간에는 이렇게 바닥이 뚫려 있는 구간도 있어 아찔한 느낌이 드는데요. 바다 위를 맨발로 거니는 사람들을 보니 여유로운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1km 정도 걸어가면 데크길은 끝이 나고 데크길로 되돌아오거나 혹은 숲길로 되돌아올 수도 있고 호룡곡산을 넘어 소무의도로 갈 수도 있어요. 돌아오는 길에 마주하는 풍경은 올 때와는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는데요.
기암괴석도 바라보는 방향에 따라 다른 풍경처럼 느껴지니 참 신기해요. 다시 하나개 해수욕장 버스 정류장으로 돌아왔는데요. 다음 목적지인 소무의도 둘레길을 걸으려면 광명항 방향으로 가야 해요. 공사 중이라 어수선하지만 버스는 제 시간에 도착했어요. 버스를 타실 때는 기사님 앞에 무의도행이라고 쓰여 있는지 꼭 보고 타세요. 인천공항으로 나가는 버스는 인천공항행이라고 쓰여 있어요. 10분쯤을 달려 버스의 종점인 광명항에 도착했어요. 버스에서 내리면 저 멀리 왼쪽으로 인도교와 산이 보이는 곳이 소무의도입니다. 광명항에도 식당이나 카페, 편의점이 있어서 식사를 하거나 필요한 물품을 구매하기에도 좋아요. 소무의도는 무의도와 인도교로 연결된 작은 섬인데요. 약 2.5km의 탐방로인 무의바다 누리길을 통해 섬을 한 바퀴 도는 트레킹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리 위를 걷다 보면 바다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다리를 건너면 트레킹이 시작되는 지점에 포토존이 반겨주는데요. 일상이 반짝이는 섬이라니 무의바다 누리길 트레킹을 출발해 볼게요. 데크 계단을 통해 정상으로 올라가거나 왼쪽으로 섬을 돌 수 있는데 저는 계단으로 먼저 올라가는 코스를 선택했지만 어느 쪽으로 가도 좋아요. 처음에 계단이 나오는데 여기만 오르고 나면 힘든 곳은 없습니다. 중간에 뒤돌아보면 이런 멋진 조망도 보이고요. 아주 긴 계단이 한 번 더 나와요. 능선에 오르면 오른쪽으로 바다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해풍을 맞으며 자라고 있는 키가 작은 소나무 숲길이 이어져요. 정자가 하나 있는 정상이 나타나는데요. 해발 74m의 낮은 산 위에 있는 화도정이라는 정자예요. 이 정자에 오르면 사방으로 바다가 보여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습니다.
다시 능선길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더 멋진 경치를 만나게 되는데요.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은 마치 멀리 떠난 여행지에 온 듯한 감동을 줍니다. 멋지게 뻗은 소나무 아래 벤치들이 놓여 있어 아름답고 운치 있네요. 내리막길에 계속 보이는 오른쪽의 작은 섬은 해녀섬이라고 하는데요. 해녀들이 전복을 따면서 쉬던 섬이라고 합니다. 다음엔 작고 아담한 해변이 나타나는데요. 하얀 모래와 돌들로 뒤덮인 해변은 조용하게 느껴지는데요. 과거에 대통령의 휴양지라고 해서 명사의 해변이라 불린다고 해요. 간조 시간에는 해변을 따라 걸으면 몽여 해변까지 이어지므로 계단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해변길을 이용해 보세요. 계단을 오르면 위에서 펼쳐지는 멋진 풍경이 보상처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쁜 길을 따라 내려가면 다시 해변 마을이 나타나요. 250m 길이의 작은 해수욕장으로 모래와 몽돌로 이루어진 몽여 해변이에요. 특이하게 생긴 건물은 소무의도 스토리움이라는 곳인데요. 1층과 2층은 카페로 운영되고 3층은 전시공간으로 여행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는 공간이에요. 다양한 음료와 기념품도 판매하고 있어요. 저도 이곳 2층에서 커피를 마셨는데요. 바다가 보이는 전망으로 조용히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었어요. 2층 한켠에 소무의도의 자연환경과 다양한 모습을 소개하고 있었고 3층에는 자신의 작품을 선보이는 바다갤러리라는 전시장이 있었어요. 학생들이 그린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소무의도의 다양한 모습을 감상할 수 있었어요. 바다 이야기를 담은 포토존도 있어서 사진 남기기에도 좋아요. 정겨운 느낌의 소박한 카페도 자리하고 있어요.
몽여 해변길을 지나면 데크 계단이 나오는데요. 계단을 올라오면 몽여 해변이 모두 보이는 풍경이 정말 멋집니다. 이 길의 이름은 부처깨미길로 주변 조망이 빼어난 길이에요. 이곳에는 전망대도 두 곳이 있는데요. 날씨가 맑을 때는 서해의 아름다운 섬들을 감상할 수 있는데 대부도와 선재도, 영흥도까지 조망된다고 해요. 전망대 아래쪽에는 낚시하는 분들도 많이 보였어요. 옆쪽의 전망대는 부처깨미라는 전망대인데 예전에 풍어제를 지냈던 곳이라고 하네요. 이제 섬을 한 바퀴 돌아보았는데요. 커피 마시는 시간까지 해서 1시간 반쯤 걸렸어요. 오른쪽에 바다를 끼고 도는 섬둘레길이라서 전망도 좋고 소무의도의 자연 생태가 그대로 남아있어 걷기 좋은 곳입니다. 인도교가 보이는 때무리항으로 왔어요. 때무리항에는 수상건어물 판매장이랑 관광 안내소가 있고요. 1년 뒤에 배달해준다는 느린 우체통도 있어요. 때무리항에도 식당과 카페가 있어서 식사를 할 수 있고요. 귀여운 양이도 만났어요. 이제 다시 인도교를 지나 버스 정류장으로 돌아가요. 섬과 섬을 연결해주는 다리 덕분에 정말 편하게 섬여행을 할 수 있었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무의 1번을 타고 다시 인천공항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